어휴, 요즘 날씨가 아주 그냥 죽여주죠? 으, 덥고 숨 막히고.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시원한 에어컨 바람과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져줄 특급 비밀 병기, 맥문동 추출 분말입니다. 효과 짱짱맨. 자, 맥문동? 이름부터 뭔가 엄청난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요? 마치 동의보감에서 뿅 하고 튀어나온 듯한 느낌. 실제로 맥문동은 동의보감에도 딱 등장하는 아주 귀한 약재랍니다. 어깨 으쓱. 근데 맥문동이 뭐 하는 녀석이냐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 몸의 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기침, 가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에 아주 효과적인 녀석이에요. 엄지척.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 황사 때문에 목이 칼칼하고 답답할 때 맥문동 추출 분말 한 잔 딱 마셔주면 그 답답함이 싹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럼 맥문동 그냥 생으로 먹어야 하나요? 두둥. 노. 맥문동은 쓴맛이 강해서 생으로 먹기엔 좀 힘들어요. 쓴 거 딱 질색. 그래서 맥문동을 추출해서 분말로 만들어 먹는 거죠. 분말 형태로 먹으면 물에 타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 맛도 훨씬 부드러워진답니다. 꿀꺽. 자, 맥문동 추출 분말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따뜻한 물이나 차가운 물에 맥문동 분말을 한두 스푼 넣고 잘 저어서 마시면 끝. 세상 간편. 꿀이나 믹스커피를 살짝 넣어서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꿀팁. 어디서 사야 하나요? 모르셨어요? 요즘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많이들 사잖아요. 구매하기 전에 제품 성분과 함량을 꼼꼼히 확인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저와 함께 맥문동 추출 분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맥문동 추출 분말, 이제 여러분의 건강지킴이로 찜 해두시고 올여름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